4월 20일은 저희 짝수동 사전점검 하러 왔고요. 생각보다 엄청 잘 돼 있어요. 많은 현장들 보고 다니고 많은 신축들 보고 다니는데 제가 해서 이쁜 게 아니라 좀 객관적으로 봤을 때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. 인테리어 up한 버전이거든요. 하길 정말 잘한 것 같아요. 지금 일반적으로 제가 느낀 바로는 이게 자이지만 그 윗버전인 자이 헤리티지가 현대건설에서 있는 힐스테이트 다음에 DH가 있잖아요. 거의 DH 수준으로 좀 잘 짓지 않았나 싶거든요. 문주부터 시작해가지고 공용시설, 주차장, 커뮤니티 이 모든 걸 좀 잘 갖춰놔가지고 되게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. 이제 하자 체크를 해보고 몇 개의 하자가 나올지 한번 봐보겠습니다. 이제 하자 체크업소 와가지고 저희는 1시간 동안 단지를 좀 둘러보고 자고요. 지금 이게 거의 3800, 거의 약 4000세대에 가까운 단지다 보니까 뭐가 되게 많아요. 이거 하루 종일 보면 시간 다 갈 것 같긴 한데. 직원분이 센스가 좋게 저희 가족끼리 왔다고 하니까 원래 안 되는 걸 프리패스로 보내주셨어요. 그래서 사진도 찍어서 제가 뭐 영상이나 사진이 나온 게 있으면 같이 한번 공유해 보겠습니다.
지금 업체분들 다 가셨거든요. 저 사전점검 업체에 돈 내고 좀 처음 하는데 확실히 쓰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여태 혼자 했을 때는 외관상 보여주는 뭐 오염이나 이런 것만 잡았는데 여기서는 단열부터 마감 안 된 부분 이런 것까지 되게 설명해 주는 게 되게 전문가스럽고 확실하게 제가 잡을 수 없는 부분도 잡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아까 전문가분께서 설명해 주신 포인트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한테도 한번 설명드리고자 해봤습니다. 네, 이건 좋은 예시예요. 가까이 한번 와볼게요. 이쪽 부분은 이쪽 면이나 이쪽 면이 딱 잘 붙어 있어서 줄눈 처리가 잘 돼 있단 말이에요. 이게 정상적인 시공인데 이쪽 앞쪽에 와주시면은 원래 줄눈까지 이렇게 다 해서 앞에 거랑 같이 되는데 이런 부분이 하자라고 해서 신청을 넣었습니다. 그리고 이쪽도 와볼게요. 이 현관 쪽에 이 마감이 안 됐대요. 이게 왜 안 됐냐면은 여기 한번 보여줄게요. 같이 와볼게요. 여기 지금 마감이 안 된 거고 이거는 정상적으로 되었고 이 아랫부분도 정상적인 마감이 되어 있는 건데 이거를 보여준 이유는 이게 정상적인 마감이다. 근데 여기서 문제는 이쪽이 마감이 안 됐다라는 내용이거든요. 그럼 정상적인 마감된 곳 한번 보여줄게요. 보시면은 여기 봐봐요. 여기는 마감이 되어 있단 말이에요. 여기는 아까는 여기가 안 돼 있었고 여기는 되어 있었잖아요. 근데 반대로 여기는 이 하단 부분이 안 돼 있어요. 이것 또한 하자라고 말씀 주십니다. 이 부분 여러분도 나중에 한번 보실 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하고 여기도 똑같아요. 이런 거는 이건 벽지에 대한 마감 부분에 대한 걸 찝어주셨고 이것도 따로 요청사항이고, 지금 또 보면은 이 부분은 벽지에 대해서 마감이 불량이라는 건데 이쪽 보시면은 여기가 약간 움푹 파여 있어요. 일로 와보시면은 이쪽 한번 봐보실게요. 여기가 좀 막 좀 뚫려 있는 구멍 하나랑 이 벽지가 좀 안 맞대요. 이게 뭐 이중으로 맞으면 뭐 어떻게 뭐 어떻다라고 말씀 주셨는데 제가 말로 <laughs> 표현하기에는 안 돼서 그렇고, 이쪽 바닥 보이시죠? 이게 뭐냐면은 이쪽 부분과 이쪽 벽이 달라요. 이게 지금 떠 있어요. 이 떠 있는 부분을 다시 재시공 해달라는 요청인 거고, 이쪽 두들겼을 때랑 이쪽 두들겼을 때가 소리가 달라요. 그게 뭐냐면은 뜬 거예요. 이게 타일이 떴다는 내용이 이 타일 중에서 반만 풀칠을 해서 붙이다 보니까 한쪽이 뜬 거예요. 근데 이거를 저 같은 일반인 혹은 많은 집을 봤더라도 두들기지 않는 이상 모른다는 거죠. 지금 주택법에 대해서 개정사항이 있대요. 지금 뭐냐면은 이 문 닫히는 이 공간 있죠, 여러분. 이게 손 끼임 방지가 설치되어야 되는 게 의무사항으로 바뀌었대요. 근데 여기는 설치가 안 됐거든요. 요즘 신축 아파트는 무조건 들어가야 돼요. 어떻게 보면 위험성이 있어가지고 이런 부분에 대한 손가락이 끼이면은 위험사고가 있기 때문에 전세대에 대해서 이 손 끼임 방지에 대해서 시공 요청을 해야 된다. 그래서 총 하자는 한 60개 정도 나왔는데 요즘 뭐 하자가 흔해가지고 뭐 큰 가뭄이 없긴 해요. 얘 한번 볼게요. 이쪽은 단차가 위로 잘 맞죠? 평형이 맞아요. 근데 내려가면은 단차가 생기면서 올라가죠. 여기 올라가잖아요. 그러고 또 다시 보면은 여기가 또 평형이 맞아요. 그럼 이게 뭔 말이냐면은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. 지금 이렇게 이상하게 쓴 거예요. 지금 이게 맞는 줄눈인 건데 이게 되게 간격이 맞고 이 균열이 맞잖아요. 근데 여기는 안 맞는 거죠. 그래서 이것 또한 잘못된 시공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보통 저는 혼자서 이런 거 하자 체크하잖아요. 저는 이런 거를 하자라고 했거든요. 가까이 와볼게요. 그냥 저는 이런 <laughs> 오염이나 아니면 이런 거, 저는 그냥 이런 거를 체크해서 이거 고쳐주세요, 이거 지워주세요, 또 이런 거 지워주세요, 이러고 있었단 말이에요. 근데 확실히 전문가분들 오니까 좋은 것 같아요. 누가 봐도 문제가 많죠. <laughs> 이것 또한 다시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이런 것도 하자라고 할 수 있는 게 이게 닫혀있는 상태란 말이에요. 근데 여기 보시면은 균이 난단 말이에요. 균이 돼요. 근데 여기는 튀어나왔죠. 이것 또한 하자로서 잡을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합니다. 이렇게 해서 저희 철산자이더헤리티지, 제가 입주하는, 저희 가족이 입주하는 집에 대해서 하자를 체크를 하고 여러분들한테도 어떤 사전점검에 있어서 어떤 하자를 체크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려보았습니다. 기술 자격이 있는 분 한 분, 전문가 총 3분이 오셔가지고 체크를 해주신 거예요. 그 3분에 대해서 1시간 동안 하자를 체크해 주시고 하자에 대해서 사진과 촬영이 다 끝났기 때문에 그 비용에 대해서 제가 한 17만 9천 원 냈거든요. 거기에다가 5만 원 정도 비용을 추가 대행을 내가지고 한 22만 9천 원 충분한 낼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3년 동안 이런 부분을 입주하기 전에 미리미리 다 체크해서 단열 부분, 뭐 라돈 부분, 뭐 수치적인 부분에 대한 저희는 전문적인 기계가 없잖아요. 장비가 없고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약간 이 돈은 아끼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이거 홍보업체 영상 아니고요. 제가 처음 해봤는데 좋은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영상입니다. 이렇게 나중에 또 입주했을 때 랜선 집들이를 소개 한번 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시공이. 그래서 좀 더 가까이 오면은 원래 여기